인류는 오래전부터 위험에 대비하는 방법을 고민해 왔습니다. 개인의 힘으로는 감당하기 힘든 불확실한 미래, 재난이나 질병 같은 위협 말이죠. 아마도 농경사회가 시작되면서 흉년에 대비해 곡식을 비축하는 행위가 보험의 효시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고대 바빌로니아 시대에는 함무라비 법전의 해상 무역을 보호하기 위한 규정이 있었습니다. 상인들이 돈을 빌려 배를 만들고 물건을 싣고 항해를 떠났는데 만약 해상 사고로 배나 물건이 손실되면 돈을 빌려준 사람이 손실을 함께 분담하는 내용이었죠. 일종의 해상 보험이었던 셈입니다. 중세시대에는 상인조합인 길드가 등장하면서 조합원 간의 상호 부조 시스템이 발전했습니다. 질병이나 사고로 어려움을 겪는 조합원을 돕거나 장례 비용을 지원하는 형태였죠. 이는 공동체를 기반으로 한 자발적인 보험의 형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대적인 보험의 형태는 17세기 영국에서 시작되었습니다. 1666년 런던 대화재 이후 화재보험에 대한 필요성이 커지면서 최초의 화재보험 회사가 설립된 것이죠. 이후 해상보험, 생명보험 등 다양한 종류의 보험 상품이 등장하면서 보험 산업은 빠르게 성장했습니다. 19세기에는 보험이 더욱 체계화되고 전문화되었습니다. 통계학과 수학적 이론을 바탕으로 위험을 정확하게 평가하고 보험료를 산정하는 방법이 개발되었고 보험회사의 경영 방식도 더욱 합리적으로 바뀌었습니다. 국가 차원에서도 보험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보험 관련 법규를 제정하면서 보험 산업은 더욱 안정적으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20세기 이후 보험은 단순한 위험 대비 수단을 넘어 사회 안전망의 중요한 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의료보험, 실업보험, 연금보험 등 사회보험 제도가 도입되면서 국민들의 기본적인 생활을 보장하는 역할을 수행하게 된 것이죠. 또한 보험은 기업의 경영활동에도 필수적인 요소가 되었습니다. 생산물 배상 책임보험, 기업 휴지보험 등 기업의 다양한 위험을 관리하는 보험 상품이 개발되면서 기업의 안정적인 성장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보험은 인공지능, 빅데이터 등 첨단 기술과 결합하여 더욱 발전하고 있습니다. 개인의 라이프스타일과 위험 요인을 분석하여 맞춤형 보험 상품을 제공하고 보험금 지급 절차를 간소화하는 등 고객 편의성을 높이는 방향으로 진화하고 있죠. 앞으로 보험은 예측 불가능한 미래에 대한 든든한 안전망으로서 우리 삶에 더욱 깊숙이 자리 잡을 것입니다.